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에서 레이어 마스크를 숨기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마스크를 삭제하지 않고 일시적으로 비활성화하면 원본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마스크가 적용된 레이어를 확인합니다. 레이어 오른쪽에 마스크 아이콘이 보이면 마스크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레이어 마스크를 숨기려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스크 썸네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마스크가 비활성화되면서 원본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마스크가 비활성화되면 썸네일에 빨간색 X 표시가 나타납니다. 마스크를 다시 활성화하려면 Shift 키를 누르고 마스크 썸네일을 다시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마스크가 적용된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원본과 편집된 결과를 빠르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스크 효과를 테스트할 때도 편리합니다. 이번 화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포토샵을 정복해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